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철수입니다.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양당 기득권 정치체제의 청산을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거대 양당의 패권적 공천 행태의 결과를 보면서 국민의당 탄생이 시대적인 필연을, 필연임을 거듭 확인하고 있습니다. 최근 양당의 공천 결과는 어두운 이십 대 국회의 모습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의 공천은 한마디로 당내 합리적 개혁 인사들에 대한 제왕적 대통령의 폭압적 정치 보복입니다. 국민의 대표를 뽑는 게 아니라 여왕의 신하를 뽑고 있습니다. 정체성이라는 정체불명의 잣대로 대통령의 눈밖에 난 사람들을 쳐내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에게 권력의 굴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공포정치고 정치의 획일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친위 세력들은 공천을 통해서 대통령과 국회의원의 관계는 주종관계라는 반민주적 사고를 여과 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기본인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새누리 공천자들이 만약에라도 당선되어 국회에 들어간다면 청와대의 거수기가 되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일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또한 패권적 행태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국민 눈치를 보며 부패와 낡은 진보를 청산하는 듯이 보였지만 결국은 공천자 대부분이 친문 세력으로 드러났습니다. 취업 절벽에 절망하는 청년들의 분노를 일으켰던 갑질 국회의원은 친문이라는 이유로 다시 공천됐습니다. 막말 국회의원을 청산한다고 하더니 그 자리에는 또다시 친문 핵심 인사를 공천했습니다. 누가 봐도 이번 공천은 철저히 친문 세력 중심의 당내 패권을 완성한 것입니다. 친문과 경쟁할 수 있는 그룹은 공천에서 맥없이 밀려났습니다. 김종인 대표가 당내 대통령 후보는 한 사람만 있어야 한다는 말을 직접 실천에 옮긴 것입니다. 이러한 패권 공천은 결국 정권 교체의 가능성으로부터 더욱더 멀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까지 거대 양당이 보여준 공천 행태는 친박 친문이라는 특정 세력의 패권 공천, 패권 정치 그 자체입니다. 양당의 패권 세력들이 이번 공천을 통해서 기득권을 유지하면서 정치에 대한 국민적 변화의 물결을 막고 있습니다. 부패, 낡은 진보와 수구보수, 막말 갑질들을 혁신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손보기식 공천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양당의 패권 공천, 패권 정치를 끊어내지 못한다면, 패권 공천으로 당선된 사람들이 이십 대 국회를 채운다면 정치의 앞날은 너무나 절망적입니다. 양당 패권 정치의 극심한 피해는 이미 십구 대 국회 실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드러났습니다. 만약 이번 선거에서도 양당의 패권적 행태를 심판하지 못한다면 어떤 비전, 어떤 성과, 어떤 책임감도 보여주지 못한 채 증오와 반목으로 얼룩졌던 십구 대 국회의 모습이 이십 대 국회에서도 고스란히 재현될 것입니다. 못해도 일 등, 더 못해도 이 등 하는 절망의 정치가 계속될 것입니다. 정치가 바뀌기를 바란다는 것은 백년 하세월이 될 겁니다. 위기는 심화되고 국민의 형편은 더욱 힘들어질 겁니다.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친박과 친문으로 짜여진 거대 양당의 패권 정치가 이십 대 국회에서도 계속 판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기득권 양당 체제로는 더 이상 미래가 없다는 국민적 공감대는 이미 형성되어 있습니다. 정치를 바꾸라는 역사의 도도한 흐름, 요구 분명하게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친박의 당과 친문의 당과 국민의 당 선거입니다.